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한이 없는 주의 사랑 어찌 이루 말하랴. 자나깨나 주의 손이 항상 살펴주시고 모든 일을 주 안에서 형통하게 하시네. 몸도 마음도 연약하나 새 힘 받아 살았네. 물 붓듯이 부으시는 주의 은혜 족하다. 사랑 없는 거리에나 험한 산길 헤맬 때 주의 손을 굳게 잡고 찬송하며 가리라. 주님 다시 뵈올 날이 날로 날로 다가와 무거운 짐 주께 맡겨 벗을 날도 멀잖네. 나를 위해 예비하신 고향 집에 돌아가 아버지의 품 안에서 영원토록 살리라.
행복했던 일은 동생들이랑 친구들이랑 놀이터에서 놀 때 즐거웠던 일은 지금 고기 구워.
고마워요.
뽀로로 테마파크 가서 놀았어요.
재밌었어요?
네.
저는 코로나지만 할로윈 때 동생들이랑 같이 사탕 나눠줬어요.
밤에 자는 거.
물놀이하고 밤에 자는 거 즐거웠어요?
은별이랑 게임하고 논 적.
재밌었어요?
올해 2월 달에 펜션 갔다 온 거예요.
뭐 했어요?
펜션 가서요? 수영장 있어서요. 거기서 수영했어요.
즐거웠어요?
네.
다 즐거웠는데요.
그 중에서 뭐 특별히 생각나는 거 있어요?
오늘 빼고 농장에서 고기 구워 먹었어요.
게 뭐야?
친구들이랑 생일 파티 했던 거요.
생일이 언제였어?
생일이 10월 21일이요.
즐거웠어요?
네.
네, 고마워요.
추수감사절의 뜻을 아세요? 수많은 곡식들을 저희에게 주심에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감사하는 마음을 함께 나누는 날이래.
사랑하는 좋은씨앗교회 여러분, 절대로 한눈 팔지 마세요. 시선 고정.
Ready? Action!
하나, 둘, 셋, 넷. 천국은 마치 왼쪽, 왼쪽. 무조건 왼쪽. 왼쪽.
왼쪽부터 가니까. 아, 진짜.
사랑하는 좋은씨앗교회 여러분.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나의 예수님 사랑합니다. 아주 많이요. 사랑합니다. 나의 예수님 사랑합니다. 그것뿐이에요. 사랑합니다. 나의 예수님 사랑합니다. 아주 많이요. 사랑합니다. 나의 예수님 사랑합니다. 그것뿐이에요. 사랑한다 아들아, 내가 너를 잘 아노라. 사랑한다 내 딸아, 내게 축복 더하노라. 사랑한다 아들아, 내가 너를 잘 아노라. 사랑한다 내 딸아, 내게 축복 더하노라. 사랑합니다. 나의 예수님 사랑합니다. 아주 많이요. 사랑합니다. 나의 예수님 사랑합니다. 그것뿐이에요.
감사합니다.
참 아름다워라 주님의 세계는 저 솔로몬의 옷보다 더 고운 백합화 주 찬송하는데 저 맑은 새소리 내 아버지의 지으신 그 솜씨 이보다 참 아름다워라. 주님의 세계는 저 아침 해와 저녁 노을 밤하늘 빛난 별 망망한 바다와 늘 푸른 봉우리 다 주 하나님 영광을 잘 드러내도다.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여호와로 즐거워.
정혜양 성도님, 유희숙 성도님, 2020년도에 감사한 일이 뭐가 있을까요?
저는 우리 좋은씨앗교회 나오면서 작년에 힘든 부분이 너무 많았었는데 우리 집사님들, 또 성도님들, 권사님들, 목사님, 사모님 통해서 주님을 알게 하셨고 또 그로 인해서 마음에 많은 상처가 치유됐고 또 좋은 일들이 너무 많이 생겨서 무엇보다도 굉장히 감사한 마음으로 이렇게. 근데 어색해요?
안녕하세요. 저는 유희숙입니다. 저는 제주도 내려온 지 1년이 됐는데 여기 이웃의 좋은씨앗교회에 다니게 돼서 너무너무 행복하고 좋은 식구들을 만나서 성도님들, 목사님 이하 모든 분들을 만나서 너무 행복합니다. 그리고 심신이 안정이 되고 많이 정말 정말 행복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신앙심이 너무 좋아지는 것 같아서 행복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멘.
아멘.
저는 그냥 기도식으로 해도 되죠?
네.
그러면 잠시 제 마음에 기도를 드릴게요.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루도 주님의 음성과 주님의 보살핌으로 이렇게 기도드려옵니다. 저희 좋은씨앗교회 목사님, 사모님, 또 그의 자제분들, 주님의 일을 하고 계시는 목사님이십니다. 부디 건강하게 하셔서 오래오래 주님의 일을 하게 하여 주시옵고, 또한 우리 집사님들, 성도님들 모두 모두 건강하고 그분들도 항상 주님이 함께 하시어 나가는 발걸음마다 주님이 축복해 주시옵기를 간절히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성 어거스틴의 기도.
오 주 우리 하나님, 당신의 날개 그늘 아래에서 우리가 소망을 가지게 하옵소서. 우리가 어릴 때나 백발이 되었을 때나 당신은 우리를 돌보는 분입니다. 당신의 힘이 당신의 것일 때 그것은 참된 능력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우리 자신의 힘일 때 그것은 능력이 아니고 약함입니다. 우리는 당신께로 돌아갑니다. 당신이 창조하신 것들을 의지하지만 언제나 그것들을 넘어서 그것들을 만드신 당신에게로 갑니다.
안녕하세요. 좋은씨앗교회 성도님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올 한 해도 기도와 후원으로 함께해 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코로나 상황으로 힘든 시간들 가운데서도 감사와 기쁨을 잃지 않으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동일하게 힘든 상황에 있는 요르단에 있는 교회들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다시 만나 뵐 때까지 주 안에서 늘 강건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나마스테. 사랑하는 좋은씨앗교회 성도님들 평안하셨는지요? 저희는 인도 콜카타에서 선교사역 중인 신국진 안윤정 선교사 가정입니다. 지금은 코로나 팬데믹 사정으로 자유롭게 오고 갈 수는 없지만 영상으로나마 인사를 드리게 되어서 반갑고 기쁩니다. 특별히 추수감사절을 맞이해서 저희 가정도 감사의 제목을 나누게 되었는데 그 감사의 제목을 나눌 수 있어서 너무 기쁩니다. 먼저 아내 안윤정 선교사의 감사 제목은,
하나님의 보호하심입니다. 어떤 환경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나와 나의 가족 그리고 내가 아는 모든 이들을 보호해 주셨다는 그 손길을 느낄 수가 있어서 돌아보니 감사한 한 해인 것 같습니다.
네, 우리 첫째 가은이는,
학교에 갈 수는 없지만 주변에 좋은 친구들이 있어서 감사했습니다.
막내 초은이는,
제가 두발 자전거를 배웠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저는 사역지에 많은 어려움들이 있었는데 이 어려운 순간들 성도들이 한마음 되어서 잘 이겨내고 있는 게 감사의 제목입니다. 하루하루 주님이 주신 축복이었다고 생각합니다. 모든 성도님들 남은 2020년도 감사하는 한 해 되었으면 좋겠고, 특별히 오늘 추수감사절 교회와 성도님들에게 감사의 제목들이 가득 넘치는 오늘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